나가사키 로이터 연합뉴스 일본 나가사키시 항구에 이십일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수 확인된 이탈리아 크루즈선 코스타 아틀란티카가 정박해 있다. 도쿄 연합뉴스 이세원 특파원 일본 나가사키 장기 시에 정박한 크루즈선 코스타 아틀란티카의 승무원 가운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육십 명 가까이 새로 확인됐다고 교도통신과 엔에이치케이가 이십오 일 보도했다. 전날까지 파악된 확진자 구십일 명을 고려하면 이 크루즈선의 확진자는 약 백오십 명에 달할 전망이다. 코스타 아틀란티카에는 승객은 탑승하지 않았고 승무원 육십이, 세 명이 타고 있으며 이 가운데 한국인도 한 명 포함됐다. 광고 일본에서는 앞서 요코하마, 횡, 항에 정박한 크루즈선 다이 아몬드 프린세스호에서 칠백십이 명의 감염자가 확인된 바 있다. 수완리 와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저작권자, C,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년 사월 이십오일 십삼 시 팔 분 송고 레츠 블락에즈, Y.